자, 구백삼십 회 예상번호 회차별을 한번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회차별을 보게 되면은, 자, 지금 현재, 예, 자, 구백이십이에, 구백이십이에서 구백이십육, 구백이십육 개, 요거는, 예, 요 부분은 팔월달 당첨번호, 예, 팔월달 당첨번호. 근데 팔월달 당첨번호에서 구백이십오의 수, 번호가 하나도 아직 출연 안 했습니다. 자, 이 번호에서 출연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, 그러면 여기에서 나올 확률, 예, 나올 확률 삼십구 번, 예, 삼십구 번 나올 확률이 있고, 그 다음 이십사 번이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. 자, 구백이십오의 당첨번호 중에서는 이십사, 삼십구 이렇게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 예, 네, 이런 객관적인 입장의 견해에서. 그 다음에 구백이십팔 회에서 이월이 된 번호가 보너스 번호 외에는 이월이 된 당첨번호가 없죠. 예, 이월이 된 당첨번호. 그러면 여기에서 번호가 하나가 나올, 나옵니다. 여기서, 여기서 이 번호 중에서, 이 번호 중에서 하나가 나오면은 이 라인, 요 라인에 해당되는 십 번, 예, 십 번, 이 라인에 해당되는 십 번이 좀 유력하고, 그 다음에 이십팔 번, 예, 그리고 여기서 사십사 번. 그러니까 이 구백이십팔 회 번호에서는 십 번, 그 다음에 예, 십 번과 이십팔 번과 사십사 번, 이 세 개 중에서, 이 세 개 중에서 하나 정도 나오겠죠? 자, 십 번, 이십팔 번, 사십사 번, 이 세 개 중에서 하나, 어, 하나, 번호 하나, 세 개 중에서. 그리고 이는 이십사 번, 삼십구 번, 사십 번 여기에서 보시도 되겠고, 어, 그렇습니다. 자, 팔월달 당첨 번호에서는 하나, 구백이십구에 이십삼 번 하나만 나왔죠. 어, 지난해 차 구백이십칠 회에, 구백이십팔 회에서는, 구백이십팔 회에서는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왔어요. 근데 구백이십구 회에서는 단 하나, 하나밖에 안 났어요. 그럼 구백삼십 회에서는 적어도 여기에서 두 개, 지금 이 부분에서 두, 이 부분에서 두 개 이상은 잡아야 되겠죠. 두 개 이상 또는 세 개도 괜찮겠지만은 두 개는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. 두 개, 번호 두 개 정도는. 예. 그래서 지금 말했던 여기에서 번호 하나, 나머지 부분, 나머지 이 부분에서 또 하나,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팔월달, 구월달 당첨번호죠. 예, 구월달 당첨번호 이, 요쪽에서 구백이십팔 회에서 하나를 잡으시고, 여기에서 꼭 하나, 번호 하나를 선택하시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칠월달 당첨번호예요. 구백십팔 회에서 구백이십일 회 칠월달 당첨번호예요. 자, 유력한 번호 이십육 번, 예, 유력한 번호 이십육 번, 예, 그 다음 십사 번 있죠. 예, 이렇게 십사 번과 이십육 번, 십사 번과 이십육 번 요 두 개. 그리고 오 번도 있죠. 예, 오 번도 있고, 오 번, 십사 번, 이십육 번 이렇게 유력한 번호가 될 수도 있지만은 일단 십, 이십육 번이 가장 유력하다고 볼 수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십사 번이 또 출연할 가능성, 그리고 오 번이 출연할 가능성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유월, 자, 요거는 유월달 당첨번호예요. 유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이십일 번, 이십 번에 이어서 이십일 번, 그 다음에 삼십칠 번, 예, 삼십오 번도 가능하지만은 이 번호 두 개 중에서, 이 두 개 중에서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자, 그러면은 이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팔월달 당첨번호죠. 예, 팔월달 당첨번호 하나밖에 안 났습니다. 어, 그러면은 구백삼십 회에서는 이 팔월달 당첨번호 안에서는 두 개 또는 세 개, 두 개 내지 또 세 개를 여기서 잡으면 됩니다. 더 이상 많이는 잡지 마시고요. 두 개 아니면 세 개를 여기서 잡으세요. 지금 현재 이 번호들 중에서. 그리고 이거는 구월달 당첨번호죠. 자, 요 안에서, 요 안에서 한 개를 잡으세요. 요 안에서 하나를 잡으세요. 무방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지금 세 개가 났죠? 어, 세 개가 났어요. 하나만 잡으시면 됩니다. 오 번, 이십육 번, 십사 번, 오 번, 이십육 번, 십사 번 이 세 번호 중에서 하나만, 하나만 잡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자, 유월달 당첨번호죠. 예, 유월달 당첨번호 하나가 났죠. 십구 번이 하나가 났으니까 이십일 번이나 삼십칠 번 아니면 삼십오 번 이 번호 세 개 중에서 세 개 중에서 한 개만, 하나만 잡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 부분, 예, 장기 미출수 부분은 사, 팔 번 또는 사십 번, 예, 팔 번, 사십 번 이렇게, 그리고 이십구 번도 해당되죠. 이십구 번, 이십팔 번, 예, 이십팔 번의 이웃수, 예, 그래서 이십 번도 가능한 수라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대충 이제 예상 번호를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게 보면, 주역에서 분석한 걸 보면은 자, 이렇게 나오죠. 육 번, 십칠 번, 이십사 번, 삼십사 번, 그 다음에 삼십일 번, 예, 이렇게 예상번호가 나옵니다. 그 다음 여기에서는 삼 번, 사십사 번. 아까는 제가 십 번이나 이십팔 번 이랬죠. 십 번, 이십팔 번 중요하다 그랬죠. 이 두 번호가 중요하다 그랬어요. 그런데 또 십 번, 이십팔 번, 사십사 번, 십 번, 이십팔 번, 사십사 번 이 중에서, 예, 이 중에서, 예, 그리고 삼 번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, 예, 참고는 해볼 필요가 있고. 자, 그 다음에, 예, 여기 칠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이십육 번 또는 오 번, 십사 번 이렇게 세 개, 이 세 개 중에서 하나. 그 다음에 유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이 두 개 중에서 요것도 또 포함시켜야 됩니다. 요것도 조금 포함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. 예, 그리고 장기 미출수 사십 번, 팔 번, 이십구 번 이렇게 한번 분석을 해서 한번 보는 것도 괜찮고, 예, 구독자님들 나름대로 또 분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또 잠시 있다가, 어, 어, 배열표를 한번 볼게요.